시편 이십육 편 오 절에서 육 절입니다. 개역성경요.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무죄함으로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단에 두루, 주의 단에 두루 다니며. 제가 번역한 거예요. 나는 악한 악을 행하게 만드는 사람들을 싫어하였습니다. 나는 악을 행하게 만든 사람들을 싫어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범죄한 사람들과 함께하지 않습니다. 내가 씻어 내 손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계신 하나님, 당신의 희생제단을 돌고 있습니다. 오 절요. 나는 악을 행하게 만드는 사람들을 싫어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범죄한 사람들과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악을 행한 사람들보다 우리들이 악을 행한 사람들보다 우리들이 멀리 해야 할 사람은 우리에게 악을 행하게 만드는 사람을 멀리해야 합니다. <laughs> 음. 악을 행하는 사람들보다 우리들이 멀리할 사람은 우리들에게 악을 행하게 만드는 사람들을 멀리해야 돼요. 우리는 삼 절과 사 절에서 하나님의 친절하심 안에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 안에 거하게 되고 헛된 일을 행하는 사람들과 같지 아니하며 사람을 속이는 사람들과 동행하지 않게 되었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들이 이와 같은 사람들과 함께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부르시, 부드러운 사랑과 친절한 사랑이요, 하나님의 친절함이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서 하나님의 적극적인 간섭을 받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간섭을 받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간섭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 안에 있는 것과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부드럽게 사랑하고 친절함으로 보고 있음을 의식하는 겁니다. 의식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녀를 보살피는 아버지처럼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어린 아이가 부모만을 신뢰하고 따르는 것과 같이 다른 악을 행하게 하는 자들을 싫어하고 하나님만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악을 행하게 하는 우리에게, 우리가 악을 행하게 하는 사람을 싫어한다고, 우리에게 악을 행하게 하는 사람을 싫어한다고 우리들이 악을 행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그죠? 우리가 악을 행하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사랑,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친절함 안에 보호를 받기에, 받을 때 가능합니다. 친절함 안에 그 보호를 받을 때 가능합니다. 이 보호랄까요? 이 보호를 가능합니다.
이거 아니네. 다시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악을 행하지 않는다는 그것은 하나님의 질서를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부드러운 사랑과 하나님의 친절하심 안에 있을 때 악을 행하게 하는 사람을 싫어하게 되고 또한 악한 사람들과 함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나와 여러분이 언제나 하나님의 부드러운 사랑을 받고 또한 하나님의 친절하심 안에서 행복하기를 소망합니다. 육 절 내가 씻어 내 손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스스로 계신 하나님, 당신의 희생 제단을 돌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 예, 그리고 그러므로 여기 연결어가 있는데 여기가 빠져 있어서 추가한 겁니다. 음? 음. 여기가 아니고 여기네요. 내가 씻었다고 말하는데 이는 완전히 씻어 깨끗한 상태로 완료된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는 미완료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그러므로 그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내가 현재 깨끗한 상태, 이 말씀은 그러므로 이런 의미가 있어요. 내가 현재 깨끗한 상태이지만 이 깨끗한 상태가 완료된 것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즉 우리의 손은 계속해서 깨끗한 상태로 유지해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친절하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악을 행하게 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면 우리는 악을 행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부드러운 사랑과 친절하심 안에 있으면 우리도 부드러운 사랑을 하게 되고 또한 친절함을 실천하게 되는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 기자라는 시편 성경이라고 해도요.
성경은 이와 같은 삶에 대해 하나님의 제단 주변을 돌고 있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단은 희생제단을 이야기합니다. 동물을 잡아서 피의 제사를 드리는 그 장소를 이야기합니다. 신약에 와서는 이같이 동물 제를 잡아서 피의 제사는 없어졌죠. 드리는 피의 제사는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피의 제사는 완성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속죄 제사를 통해 우리의 속죄를 믿음으로 아니 예, 어, 그러므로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속죄 제사를 통해 속죄됨을 믿음으로 그 예수를 받아들여 예수와 함께 함으로 하나님 백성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것은 성령 충만한 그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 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우리의 삶에 하나님 말씀이 선택의 기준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성경 말씀이 선택의 기준이 된다는 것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언제나 문제 앞에 서게 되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선택의 때가 그 문제를 해결하기 그 선택의 때가 자신의 유익이나 그 선택의 때에 자신의 유익이나 욕심에 의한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따른 선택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와 같은 선택은 우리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방법입니다. 말씀이 주는 교훈은요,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악을 행하게 하는 사람들과 범죄한 사람들을 싫어하고 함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우리의 행함을 깨끗합니다. 행함은 깨끗합니다. 아.
그러나 우리의 깨끗함은 완성된 깨끗함이 아닙니다. 우리가 깨끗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부드러운 사랑과 친절함 안에서 함께해야 합니다. 즉, 우리의 삶은 언제나 섬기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위로는 하나님을 섬기고 수평적으로는 사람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언제나 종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종으로 온 인류를 섬기는 큰 종으로 부르심과 긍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부드러운 사랑과 친절하심을 세상에 전합시다. 여러분과 나의 앞길에 언제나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맙시다. 할렐루야, 아멘.